아이, nice. 오케이, 오케이. 아, nice.
또규식.
아,
야, 좋다. 방어율이 무려 0.00입니다. 컨트롤이 우선 기똥찹니다.
하이. 아, nice 볼. 아, 좋다.
타이밍이나 밸런스, 타자랑 상대를 보는 그런 수비 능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또규식.
멈춰가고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ice ball, nice ball.
저 큰 키에서 내려치는 저 타점, 아, 이거 굉장히 치기 힘들 것 같아요.
하이. 오케이, 오케이.
릴리즈 포인트도 기본적으로 높고 킥을 하고 나서 체중 이동할 때 밸런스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하이, come on. 하이. 아, nice ball. <laughs> 좋다.
미트를 갖다 대면 거기다 무조건 던져줘요. 아, 굉장합니다.
먼저. 그렇지. 오케이, nice ball.
이번엔 커브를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큰 키에서 떨어지는 변화구, 드롭 커브예요. 위에서 아래로 딱 떨어지는 폭포수 커브라고 하죠.
그렇지, nice ball.
아, 이번엔
포크. 아, 오케이, 오케이. 원바 오케이.
포크볼입니다. 아, 포크볼 어떻게 하는지 궁금합니다. 아, 포크볼 어떻게 하는지 궁금합니다.
오, 뭐야. <laughs> 오케이, 오케이.
와, 지금 무브먼트 없이 바로 떨어졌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오케이, nice ball. 오케이, nice ball. 야, 포크 좋다. 체인지업 같은데 각이 커. 오, 좋아, 좋아, 해. 오, 야.
splitter랑 지금 포크가 차이가 커요. 아, splitter는 굉장히 빠르게 떨어집니다.
아, 치고. 아, nice ball. 야. 오케이, 커브.
아, 커브 가겠습니다.
네, come on. 오케이, nice ball. 오케이, nice ball. 아, 각 보소. 공 좋다, 공 좋다. 아, nice pitcher입니다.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건 무조건 헛스윙이야. 질거 바꿔줘. 심어줘, 심어줘. 한번 심어봐. 알았어. 오케이.
김시영 선수는 LG에 소속돼 있다가 일본 독립야구를 갔다가 그리고 올해부터 한국 독립야구에서 활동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경험을 쌓은 거죠.
오케이, nice. 헤이. 아, nice ball. Good ball. 좋다, 좋다. 괜히 미스터 제로가 아니야.
나왔습니다. Last.
아, last 집중해서 한번 해봐. Last. Hey. 아, nice. 아, 컨트롤 좋아. Nice, nice ball.